FA 박해민을 향한 뜨거운 시선, 예상밖의 구단들이 나섰다. 야구계를 들썩이게 만든 베테랑의 귀환. 대표팀 일정을 모두 소화하고 한국 땅을 밟은 FA 외야수 박해민. 그의 귀국과 함께 프로야구계는 또 한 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여러 구단에서 그에게 보내는 뜨거운 시선이 교차하는 가운데 이제 본격적인 협상의 막이 올랐다. 과연 어떤 조건이, 어떤 구단의 진심이 이 베테랑 외야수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인가? 그 답을 찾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시작됐다. 첫 FA의 성공, 그리고 두 번째 도전. 시간을 2021년으로 되돌려보자. 당시 처음으로 FA 자격을 얻은 박해민은 삼성 라이온즈 유니폼을 벗고 LG 트윈스로 향했다. 4년 총액 60억 원이라는 조건. 당시로서는 상당한 대우였다. 그리고 그는 LG에서 보낸 4년 동안 그 돈의 가치를 충분히, 아니 그 이상으로 증명해냈다. 박해민이 LG 유니폼을 입고 보여준 가장 놀라운 점은 무엇일까? 높은 타율? 아니다. 그보다 더 값진 것은 바로 철인이라는 타이틀이다. 4년 동안 단 한 경기도 빠지지 않았다. 4년 연속 144경기 풀타임 출장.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기록인지는 30대 중반이라는 그의 나이를 고려하면 더욱 명확해진다. 선수 생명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프로야구 세계에서 몸 관리와 컨디션 조절에 얼마나 철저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다. 구단 입장에서 이보다 더 믿음직한 선수가 있을까? 매 경기 그라운드에 설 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그는 어느 팀에게나 탐나는 자산이다. 속도와 수비, 그리고 출루 능력까지. 박해민의 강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의 트레이드마크는 역시 발이다. 최근 2년 연속 40도루 이상을 기록했고 올 시즌에는 49도루로 당당히 도루왕에 올랐다. 빠른 발은 단순히 도루 숫자로만 끝나지 않는다. 상대 투수와 포수에게 심리적 압박을 주고 공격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며 수비 시 넓은 범위를 커버할 수 있게 한다. 실제로 박해민은 여전히 리그 최상급 외야 수비를 자랑한다. 타구 판단력, 송구 정확도, 넓은 수비 범위까지 수비에서 만들어내는 가치는 숫자로 다 표현되지 않는 부분이 많지만 현장에서 그와 함께 뛰는 동료들과 코칭 스태프들은 그의 수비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타율은 0.276으로 특별히 높은 편은 아니다. 하지만 출루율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0.379, 타율보다 무려 1할 이상 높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하다. 그는 볼넷을 고를 줄 아는 선수다. 선구안이 좋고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이해하는 선수다. 1번 타자로서 출루에서 빠른 발로 상대를 흔들고 뒤따르는 강타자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박해민의 야구다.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WBC 데뷔 평가전에서 대표팀이 그를 주전 외야수로 발탁한 것도 이상한 일이 아니다.
국제 무대에서도 그의 가치는 충분히 인정받고 있다. 최고의 타이밍에 맞이한 두 번째 FA. 첫 FA 계약 4년을 마친 박해민에게 지금은 완벽한 타이밍이다. LG 트윈스가 올 시즌 정규 시즌 우승에 이어 한국 시리즈까지 제패하며 통합 우승을 달성했다. 우승팀의 핵심 멤버, 이보다 더 좋은 이력서가 있을까? 박해민의 시장 가치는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도루왕, 4년 연속 전 경기 출장, 우승팀의 주전 외야수, 대표팀 선수. 여기에 더해 현장 관계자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인성과 리더십까지. 박해민은 단순히 실력만 좋은 선수가 아니다. 팀 분위기를 이끌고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선수다. 구단 입장에서는 그라운드 안팎에서 모두 믿고 맡길 수 있는 선수인 셈이다. LG의 고민, 그리고 경쟁 구단들의 움직임. 원소속팀인 LG 트윈스 입장에서 박해민을 놓치는 것은 곧 치명상이다. 1번 타자 자리가 텅 비게 되고 검증된 리드오프맨을 찾기 위해 막대한 시간과 자원을 다시 투자해야 한다. 하지만 FA 시장은 냉정하다. LG만 박해민을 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초기에는 한화 이글스처럼 외야 보강이 절실한 팀들이 유력한 후보로 거론됐다. 하지만 실제 경쟁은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강력한 경쟁자들은 따로 있었다. 예상 밖의 강력한 경쟁자, KT 위즈. FA 시장의 최대어로 꼽혔던 유격수 박찬호가 두산 베어스와 최종 협상을 진행하는 상황. 박찬호 영입에 총력을 기울였던 KT 위즈가 이제 시선을 돌렸다. 그 시선이 향한 곳은 바로 박해민이다. LG 차명석 단장은 최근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흥미로운 발언을 했다. 박해민 선수의 경우는 타팀의 오퍼가 있다고 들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팀이 오퍼를 했다고 하더라. 얘기가 도는 그 팀은 아니다. 이 생각지도 못한 팀 중 하나가 바로 KT다. 사실 KT는 박찬호 계약 성사 여부와 관계없이 처음부터 박해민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 다만 박찬호를 놓친다면 투자할 수 있는 예산에 조금 더 여유가 생긴다. 물론 내부 FA인 강백호의 거취가 변수가 될 수 있지만 어쨌든 KT는 박해민 영입에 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다. 상대적으로 박해민의 몸값이 다른 대형 FA들에 비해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 점도 KT 입장에서는 긍정적이다. 합리적인 가격에 검증된 선수를 영입할 수 있다면 이보다 좋은 기회는 없다. 또 하나의 미스터리 구단. 그런데 박해민에게 관심을 보이는 예상 밖의 구단이 KT만 있는 것은 아니다.
또 다른 구단 역시 박해민 영입에 강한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확인됐다. 이 구단 역시 외야에 당장 주전 공백이 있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박해민처럼 출루율이 높고 빠른 발을 가진 유형의 타자를 보강하는 것에 대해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된 것으로 보인다. 현대 야구에서 리드오프형 타자의 가치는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 단순히 1번만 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2번이나 9번에 배치해 타선에 변화를 줄 수도 있다. 박해민 같은 선수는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한다. 이것이 주전 공백이 없는 팀도 그에게 관심을 보이는 이유다. 몸값이 관건, 구단들의 신중한 접근. 그렇다면 박해민의 예상 몸값은 얼마나 될까? 여기에는 여러 변수가 있다. 첫째, 현재 구단들은 과도한 오버페이에 대해 매우 경계하고 있다. 최근 수년간 일부 고액 FA 선수들의 협상이 사실상 경매처럼 진행되는 것을 보며 일부 구단들은 극도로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고 있다. 박해민도 경쟁이 있는 만큼 몸값이 예상보다 높아질 수는 있다. 하지만 30대 중후반에 접어드는 나이는 분명한 변수다. 또한 각 구단의 육성 방향과 전력 운영 계획에 따라 가격이 예상보다 크게 뛰는 조짐이 보이면 빠르게 협상 테이블에서 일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구단들의 입장을 이해하려면 최근 FA 시장의 흐름을 봐야 한다. 몇몇 선수들이 기대 이상의 대우를 받으며 이적했지만 그 후 기대만큼의 활약을 보여주지 못한 케이스들이 있었다. 이런 선례들이 구단들을 더욱 신중하게 만들고 있다. 특히 30대 중후반 선수들에게는 더욱 보수적인 접근을 하는 경향이 있다. 에이전트 없는 협상의 장점. 하지만 박해민의 경우 독특한 강점이 하나 있다. 바로 에이전트 없이 선수 본인이 직접 협상에 나선다는 점이다. 이것이 왜 긍정적일까? 첫째, 구단 입장에서는 선수와 직접 대화하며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 에이전트를 거치면 아무래도 금전적인 부분이 협상의 중심이 되기 쉽다. 하지만 선수와 직접 마주 앉으면 팀 비전, 역할, 분위기 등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 구단은 자신들의 진심을 직접 전달할 수 있고 선수도 그 진정성을 직접 느낄 수 있다.